와, 바람 소리 들리시나요? 안녕하세요. 쌍디할매입니다. 며칠 전에 함백산 한번 가보고 싶다 해갖고 갑자기 또 나서갖고 왔는데, 아, 함백산 다 올라왔어요. 어머나, 천이백칠십이 점. 어, 바람이 장난. 아, 이야, 차가. 어머, 무서워요, 바람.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요. 아, 성대 돌이 참 특이하게 생겼어. 어, 아이고야. 사진 찍는다. 와, 어머, 무서워라. 우와, 무서워. 숨 너무 쉬겠다. 와, 와, 진짜. 오, 진짜 숨 못 쉬겠다. 바람, 바람. 아, 야, 바람 소리. 이야, 푸른 초원 같아. 저 밑에 보이는 저게 선수촌이라고? 선수촌. 여기가.
아니, 국가대표 훈련장.
어, 훈련장.
어, 태백산 국가대표 훈련장.
아, 이래 높은 데서 훈련을 할 수 있다.
그 산소가 없는 부족한 데서 훈련을 하면은 이제 이게 신체가 폐가 관리가
어. 아, 그럼 또 밑에 들어가서는 엄청 괜찮겠다, 맞죠?
그, 그러니까 평소에 예, 저 밑에서 한 시간 뛸 수 있다가 여기서는 막 한 삼, 사십 분밖에 못 뛰.
어. 야, 야, 함박산, 여기 함백산 여기가 이렇게 높은데도 여기에는 병꽃이 이렇게 많네요. 병꽃. 병꽃이 여기 엄청 높은 데라나니까네. 이제 이제 피기 시작하네요.
쫙 풍, 쫙 당기라고. 풍차가 한눈에 이렇게 많이 보이는 거 처음이다, 맞죠? 그지? 대답이 없노.
그래, 처음 맞다.
어, 녹음하지. 음, 푸른 들판에 저런 데 뛰어놀면 좋겠지. 어, 어, 어디, 어디.
근데 저 한 개는 서가 있어.
어?
몇 개는 안 돌아가고 있네.
왜, 왜 그러노? 고장났나?
네, 점검, 점검 하나 안 돌아가고 있네.
와, 오늘 하늘도 진짜 예쁘네.